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네, 오늘은 또 그 지리산 다천사의 기도터, 기도방, 선방에서 말씀을 이어가겠는데요. 추억에 남는 얘기거리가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도 카페에서 지금도 그 손님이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한 오후 한 4시쯤 되니까 옷을 좀 허름하게 입은 아줌마가 한 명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들어올 때 사람을 막 힐끗힐끗 쳐다보면서 좀 기분이 나쁜 사람이었어요. 구석구석 막 쳐다보는 거예요, 막.
네.
심지어는 거기도 막 커튼을 젖히고 막 누구를 찾는 것처럼 막 뭔가를 막 여기도 쳐다보고 여기도 쳐다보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기분이 나빴더랬어요.
네.
그래서 내가 속으로 생각하기에 아, 저 사람은 특별방에 들어가서 점사를 봐줘야 하는 사람이구나, 비밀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싶어서 제가 여기로 들어오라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나하고 본인밖에 없느냐 여기 안에. 맞다고, 참기누설 할 일 없으니까 마음 놓고 얘기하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사주를 이렇게 다 남자분 사주를 주더라고요.
네.
예, 나중에는 자기 사주도 주었는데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저 돈이 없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돈이 있고 없는 거는 내가 사주를 들여다봐야 아니까 가만 계시라고. 그러면 이제 사주를 남자 거를 풀었어요.
네.
그랬더니 돈이 너무 많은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여자 것도 풀었더니 돈 떨어지는 주머니가 아니더라고요.
네.
근데 부부궁이 너무 좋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일단은 내 앞에 여자 손님이 왔기 때문에 그 여자분 먼저 사주를 들여다보니까 부부궁을 보니까요, 남자가 바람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남자가 남편분이 한눈을 팔고 있네요. 그랬더니 갑자기 손뼉을 탁 치면서 네, 맞습니다 이러면서, 저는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요, 응? 이 사람만 마음 잡고 자기 곁으로 돌아온다면 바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네.
남편분은 신발을 신고 밖에 나가는 순간부터 내 남자가 아니다. 그냥 포기하고 살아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막 엉엉 웃는 거예요. 저는 그 사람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애들도 3명인데 나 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기술적인 것도 없고 그 사람 없으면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다른 얘기 필요 없이 오로지 그 사람만 돌아오게 해줄 수 있다면 자기가 돈을 얼마든지 내도 좋대요. 그래서 그러면 사심 없이 내가 하라는 대로 할 것 같으면 해라, 믿어라 그랬더니 알겠대요.
네.
그래서 그러면 부적도 쓰고 신랑 돌아오는 조상 그 풀이 있죠.
네.
그것도 좀 하고 해라 했더니 무조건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한테 일단 부적으로다가 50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며칠 날 이제 하겠다 하고 이제 그러고 오늘 손님은 이제 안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 먹고 그 다음 날은 한번 부적을 먼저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목욕 재개를 싹 하고요. 부적을 쓰려고 준비를 딱 하고 상에 앉았습니다. 고민을 했어요. 좋은 거를 먼저 써야 되나 나쁜 거를 먼저 써야 되나 하다가 에라 나 저기 나쁜 거부터 써야 되겠다.
네.
일단 나한테서부터 그 부적 받을 사람들한테서 잡기들이든 뭐든 전부 몰아낸 다음에 좋은 거부터 쓰는 게 낫겠구나 싶어서요. 저는 이제 잡기 붙임부부터 쓰려고 이제 앉았죠. 근데 벌써 이렇게 딱 들고 쓰려니까 벌써 이 오른손이 있잖아, 붙들고 있는 손이 막 달달달 떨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너무 또 힘을 많이 주는 거예요. 내가 안 그러고 싶은데 힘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또 식은땀까지 흘리면서 막 이렇게 얼굴이 하얘져가지고 영 붓이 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붓을 내려놓고 제가 눈을 감고 할아버지한테 말씀드렸죠. 할아버지, 저 이분들 어떻게 해서든 남편 돌아오게 해줘야 되고 또 잡신이든 귀신이든 자꾸 조화에 의해서 타니까 저 오늘 이 부적 써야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했어요. 그리고서 이제 잡기 붙임불을 쓰는데 아까보다는 손도 가볍고 떨림도 없고 마음도 차분해지더라고요. 확실히 나쁜 거하고 좋은 거 차이는 제가 봐도 느끼고 이렇게 부적을 쓸 때도 마음도 좋고 또 얼굴도 환해지고 좋은 부적 쓸 때는 기분이 좋아지면서 그냥 착착 이렇게 써내려가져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날 아침 오전에 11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5시까지 정말 그거 전부 5분의 부적을 다 완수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그분한테 시간이 돼서 조상 풀이를 하고 재수풀이를 하면서 아주 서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한 부적을 그렇게 일도 하고 해서 정말 한 열흘 정도 지났을까요? 근데 그분이 약속한 돈을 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서 남편도 생전 어디 나가면 애박을 일주일에 거의 5번을 했었는데 애박이 줄었다는 거예요.
네. 참,
그리고 전화를 하면 생전 안 받았는데 전화도 받아주고 문자하면 허구한 날 씹었는데 문자도 해주고.
네. 참 신기하네요.
네, 아무튼 집안에 나부터 그러니까 본인 그 마누라 배우자부터 시작해서 애들한테 관심도 없는 사람이 그렇게 일을 하고 부적을 지니고 했더니
네. 네.
좀 돌아섰어요.
네.
집으로.
감사하네요.
그래서 그분이 항상 저한테 한 달달이면 전화를 해가지고요. 감사하다고. 참 신기해요. 어떻게 세상에 몇 년을 그렇게 바람 피운 것 때문에 속상하고 다른 무당집에 갔었어도 그 내막을 알면서도 저는 또 지푸라기 건진 심정으로다가 일을 했는데도 별 효과를 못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저는 이제 부적을 한 번 더 얘기를 하자면은요. 부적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사업이 잘 되고 직장 생활도 잘 되고 집안도 평화롭고 하는데 내가 왜 부적을 쓰느냐 이러는데요. 부적이라는 거는 그렇게 모든 게 잘 나갈 때 써야만이 효험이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 내가 사업도 자꾸 안 돼, 회사 다니는 것도 집에 있는 것보다 나가기가 더 싫어 이러면서 가정 막 불화도 있고 말다툼도 있을 때에 부적을 쓴다면 그건 기적을 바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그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부적과 또 재수맞이나 이런 거 했을 때 동시에 같이 부적을 겸한다면 부적에 대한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번에는 저는 가리지 않을 겁니다. 귀신 체험이든 신체험이든 그냥 막 하고 싶을 때 막 하고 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